진짜 죽었네.
솔직히 야, 퓨디파이 아직도 안 뒤졌네.
아, 진짜로?
어, T 시리즈가 아직도 못 제꼈음. 심지어 아까보다 격차도 더 심하게 남.
아, 진짜?
어, 아까 2만이었는데 지금 6만이야. 거의 7만 정도. 나 한 어제쯤에 아, 자고 일어나는 T 시리즈가 이기지 하고 자고 일어났는데 진짜 더 벌어져 있음. 참, 말도 안 돼.
마지막.
오, 오, 오,
아, 오, 90% 안 죽었어.
끝.
오, 깼어.
아우, 805팀 나 들었어. 씨.
805템?
모바일이 805팀 넘었잖아.
아, 그렇구나.
와, 나 진짜 이거, 와. 개어렵다.
오, 오.
난 심지어 다른 데몬을 깼어.
아, 고양이 말이 개빡친. 생각할수록.
아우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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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
38.
내가 장담하는데 843 나왔다.
38 나왔지, 아까.
오, 아, 뭐야, 뭐야, 뭐지? 왜 안 돌리지?
나 38이라고? 853이라고.